세븐나이츠 리버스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 상세한 내용 떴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자, 어떤 내용들이 있을지 또 어떤 것들 준비해야 될지 한번 정리해 볼 건데, 자, 우선 신규 추가 전설 트루드가 추가됩니다. 트루드 일단 이런 모습이네요. 일러스트 보겠습니다. 천상의 수호자. 어? 공격형이 아니라 만능형으로 나오고요. 기본 공격 단일 적군에게 스킬 강화 효과로 백이십 퍼센트, 그리고 회복이 추가되는데 물리공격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자신 회복이 되네요. 첫 번째 스킬 한 방이면 끝. 적군 네 명에게 물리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일 회 피해를 입히고 자신에게 추가 효과로 행동제어 면역이 삼 턴이 와 부여가 되네요. 그리고 놀아볼까? 일단 사용했을 때 자신에게 치명타 피해량이 어, 삼십칠 퍼센트까지 증가가 되는 모습이고, 모든 적군에게 물리공격력의 육십팔 퍼센트만큼 야, 삼 회 타격을 하네요. 오, 그리고 이초월 효과로 자신에게 보호막까지 삼 턴 지속. 스킬마다 생존이 있는데, 패시브 스킬 자신에게 고통 감내 상시, 막경률 증가 상시, 사망시 생명력 팔십 퍼센트 부활 일 회 발동. 고통 감내는 직접 피해로 인해 자신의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 이상의 피해를 받을 경우 칠십오 퍼센트의 피해량을 오 턴간 나누어서 받습니다. 와, 이런 게 있네요. 피해량을 턴간 나눠서 받는다. 오, 거기에 막경률 증가 오십 퍼센트 증가. 부활은 부활하는 거죠. 와, 스킬 강화하면 막경률 육십 퍼센트, 부활 시 부활 생명력도 백 퍼센트네요. 육 초 효과로 와, 상시로 치명타 확률 증가 백 퍼센트 적용. 와, 만능형 중에 가장 센 딜러면서 엄청난 유지력 가지고 나오는 트루드의 모습이네요. 야, 이거 뭐 공덱뿐만이 아니라 방덱에서도 사용 가능해 보이고 범용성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자, 그리고 바로 라이언 보겠습니다. 신규형 전설 라이언 일러스트 이런 모습이고, 전설 루미너스 혁명단 공격형으로 나오고, 평타 단일 적군에게 공격력 백이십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 아군 자신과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스킬 쿨타임 감소 구 초까지. 오, 평타 칠 때 쿨감. 야, 이런 캐릭이 나오네. 자, 강자사냥. 아, 근본이 없긴 합니다. 적군 세 명 공격, 물리공격력 백오십오 퍼센트만큼 일 회 피해, 다단히도 없고요. 거기에 실멸 거네요. 백 퍼센트 확률로 사 턴간. 뭐 도발도 있습니다. 이 턴 지속. 그리고 물리피해 면역 이 턴 지속되고, 초월 효과로 방어무시 추가. 방풍창 적군 세 명에게 물리공격력 백칠십 퍼센트만큼 일 회 피해, 대상 잃은 생명력 비례 최대 오십 퍼센트만큼 피해량이 증가되고, 약점 공격 피해 발생 시 물리공격력의 이백칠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까지. 역시나 이런 생명력 비례 피해량이 증가되는 모습이네요. 육초월 효과가 방무. 야, 방무 방무. 예, 엄청난 딜러 나온 것 같은데 삼 인. 패시브 스킬 모든 아군에게 삼 인 공격 피해량 증가 상시로 삼십일 퍼센트, 거기에 모든 아군 화상면역, 와, 화상면역까지. 자신의 기본공격 일 회 발동 시 화상면역 이 턴 지속. 화상과 연관이 있는 곳에서 야, 무조건 일 픽이 될 것 같고, 여기 삼 인 공격 필요한 곳에서도 얘가 이제 가장 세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라이언. 자, 그리고 영웅 및 펫 스킬 밸런스 조정. 자, 클란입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을지. 일단 이 부분까지는 동일한데 육 초월 효과 추가됐네요. 피해량 상승, 대상의 생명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물리공격 백십오 퍼센트 뭐 피해가 들어가는 것 같고, 일평 몰아치기 여기에서는 공격력이 일단 증가됐네요. 백십오 퍼센트, 여기도 백이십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 증가됐고, 피해량 감소가 없어지고 피해량 상승이 어, 백육십오 퍼센트로 또 늘어나고, 육 초월 효과로 대상의 생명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역시 추가 데미지 나오는 부분. 자, 호랑이의 용맹 패시브 스킬이죠. 자, 면역이 생겼네요. 이 턴 지속. 나머지들은 일단 동일해 보이는데, 원래 육 초월 효과의 물리 피해량 증가인데 이게 이 초월 효과로 내려오면서 육 초월 안 해도 이 초월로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오를리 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바뀌었을까요? 기본 공격도 바뀌었네요. 공격력과 생명력 비례 일 회 피해로 바뀌었고, 스킬 강화 효과도 이제 회복이 되는데 이 부분이 공격력 비례가 아니라 이게 생명력 비례로 넘어왔네요. 십오 퍼센트. 고결한 유성, 적군 세 명 공격도 이제 공격력과 생명력 비례로 이렇게 바뀌었고, 나머지는 일단 동일한 모습. 빛의 일갈 쿨타임이 일단 백사로 변경이 되고 좀 줄었죠. 역시 데미지 개수에 생명력이 추가돼서 이 회만큼 피해. 그리고 보호막도 이제 생명력 비례 보호막, 생명력과 관련된 템을 다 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를리. 자, 그리고 통찰의 빛 마찬가지로 생명력 비례 보호막 자신에게, 그리고 자신과 마법형 아군에게 오, 치명타율 증가, 치피 증가, 자신도 증가가 되네요. 근데 이거 딜이 나오나? 역시나 보호막 흡수량도 생명으로 바뀌고 자신과 아군 마법형에게 모든 피해 무효화. 이렇게 되면 오를리 자체 생존도 조금 오를 것 같긴 하네요. 펫 윈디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보스 취향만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모든 공격 증가가 추가되고, 와, 십이 퍼센트 증가. 굉장히 좋아졌네요. 피브이에서 이제 대장 펫일 것 같은데, 리첼 약점 공격 확률이 십삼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로 늘어나고 약피가 추가됐네요. 약피가 십 퍼센트 증가. 이렇게 이게 쓰일지 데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델로는 치명타율 이십일 퍼센트 증가해서 씨피가 생겼네요. 십오 퍼센트 증가. 아, 요걸로 과연 쓰일지. 자, 그리고 신규 컨텐츠 모험 보상 추가. 모험에 이제 트루드와 라이언이 획득이 되고, 역시 소환, 선택, 위시, 합성, 이미지와 멜키르, 세나체스 대상형 추가. 일단 위시 리스트에 엘리시아가 추가되고, 합성 리스트에 트루드와 라이언, 그리고 일부 소환권이나 선택권에도 트루드, 라이언 추가되고, 이십일 번째 신규 지역 고대인의 유적이 나옵니다. 성장 원정대와 함께. 그리고 악몽도 당연히 추가되고요. 신규 코스튬 육 종도 추가되는데, 제이브, 스파이크, 클란, 아멜리아, 카구라, 미호. 제이브부터, 야, 이거 길드 코스튬 근본인데, 오, 조금 더 잘생겨진 모습. 자, 그리고 스파이크, 길드 소자, 와, 근본이죠. 클란, 희귀, 태권도.
아멜리아 평화의 날개, 사구라 신성한 무녀 너무 이쁘고요. 미오 축제의 밤까지 이렇게 일단 나왔습니다. 상급결투장이 추가됩니다. 드디어 신규 컨텐츠인데 전투로비에서 천상대전 메뉴에 컨텐츠가 추가됐고 점검 이후 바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신규 입장 티켓 상급결투의 증표가 추가되고 신규 재화 상급 승자 메달까지, 아지트 전시관에 상급결투장 장식까지 추가되는 모습. 상급결투장은 십사 다시 오십 클리어 이후에 해금이 되고요. 최초 일 회에 한하여 결투장에 편성된 공격 방어팀이 상급결투장 공격 방어팀으로 편성, 자동으로 넘어가지네요. 진행 방식, 시즌은 이 주로 진행이 되고 매일 아홉 시에 상급결투의 증표 열 개씩 충전하는 구조. 루비를 이용하면 매일 최대 다섯 개의 상급결투의 증표를 추가로 구매할 수 있고, 상급결투의 증표 충전 시 최대 오십 개까지만 누적이 되는데, 목요일 아홉 시부터 시즌이 시작되고 시즌 마지막 일자에 새벽 여섯 시에 전투가 종료. 상급결투장에 방어팀이 편성되지 않을 경우 전투 진행이 불가능하고 방어팀의 승패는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상급결투장은 정산은 이때 하고 휴식 있고 보상받고 이런 구조. 등급 달성 보상도 있네요. 시즌 보상이 또 따로 있고, 표로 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환상점 상품 추가, 상점, 교환상점, 결투장 내 신규 상품 구 종. 이게 상급 승자의 메달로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재화가 아니라 펫 위시 소환권, 별의 조각, 결정, 가성전설장신구 한 개, 혼돈의 정수, 망각의 정수, 라이언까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모습. 승리했을 때 패배했을 때 포인트 얼마나 줄지 관건일 것 같은데 일단 역시나 꾸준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컨텐츠별 장비 관리 시스템 추가, 이제 프리셋에 기본, 길드전, 공격 방어, 총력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점검 이후에 이건 꼭 확인하라고 하는데 컨텐츠별 최초 일 회 장비 착용 세팅을 진행 부탁한다고 합니다. 일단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고, 이 이후부터는 편하게 컨텐츠에 따라서 장비 이용 가능해 보이는데, 길드전 연습 전투 추가, 마을의 아지트를 통해 진입할 수 있고, 장비 재구성 시스템 추가, 장비 성장에 장비 재구성 버튼을 통해 이용할 수 있고, 여기에서는 혼돈의 정수, 망각의 정수가 필요로 한데 역시 추가됐죠. 해당 재화들 같은 경우에는 레이드, 팜리 눈동자, 우마왕, 강철의 포식자 십일 단계 이상에서 획득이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 레이드도 꾸준하게 해야겠죠. 혼돈의 정수를 이용하여 장비의 서브 옵션을 변경할 수 있는 장비 재분배 기능, 서브 옵션 중에 최대 한 개는 잠금을 통해서 재분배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재분배 시에 전과 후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네. 망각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장비 강화 레벨을 초기화할 수 있는 장비 초기화 기능인데, 강화 레벨 상승 효과로 추가된 서브 옵션들은 일단 삭제가 되는 모습이니까 사 옵션, 삼 옵션 위주의 장비 위주로만 초기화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고, 길드원 리스트 필터 기능 추가, 장신구 조합 등급 추가, 이제 일반과 고급 이렇게 사성, 오성, 육성끼리 컨텐츠 개선, 영 점 오 주년 기념 아이콘이 주리로 변경이 되고 채팅 시스템 개선, 이제 채널 채팅으로 바뀝니다. 서버 상관없이 선택을 해서 무한의 편의성 개선, 멜키르 실험실 편의성 개선, 프리셋 개선 열다섯 개에서 서른 개로, 장비 세공 연출 스킵 기능 추가, 영웅 및 펫 전체 리스트 팝업 메뉴 내 필터 기능 추가, 여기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반복 전투, 영웅 자동 교체, 로직 개선, 그리고 상점 내 일괄 구매 기능 추가, 일괄에서 선택해서 한 번에 구매할 수 있게, 창고 바로가기 기능 추가, 영웅 및 펫 강화재료 등록 개선, 길드전 개선들까지, 인게임 테마 변경, 수련의 탑 신규 시즌 시작 및 개선, 강림원정대 개선, 강림원정대 보상이 일 등부터 십 등까지, 근데 십일 등 밑으로는 네, 뭐 개선이 없고, 총력전 상점 내 일부 상품 가격 조정, 전설 장신구들 이렇게 가격이 널어지고, 부족도 마찬가지로 이미 구매한 것들은 차액만큼 우편함으로 모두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토파즈 상점 상품 변경, 티나 레아 이런 것들이 있죠. 장비들 이런 것도 구매 안 하기 때문에 없어지고 신규 상품이 추가됩니다. 부적이랑 전설장신 관계랑 이제 별의 결정까지, 그리고 신규 상품도 추가되고요. 플레이 부스트 일, 이, 삼, 사, 블랙 프라이데이 스페셜 패키지 출시, 울프 패키지라서 어, 좀 해제할 것 같은데, 그리고 모험, 픽업, 펫, 펫 위시, 릴레이 상품 재출시, 신규 영지 정복 돌파 패키지 출시, 배틀 패스 나오고요. 고속 성장 상품 나오고, 그리고 여러가지 뭐 시스템 개선이랑 오류 수정, 와 엄청 많습니다. 이건 뭐 엄청 대규모처럼 <laughs> 보이는데, 자, 업데이트 일단 여기까지고요. 점검 자체는 오전 열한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진행이 된다는 점. 자, 그럼 업데이트 이후에 어떤 것들 준비해야 될지 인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신캐 나오니까 일단 뽑아야겠죠. 일단은 기존에 픽업하고 있는 엘리시아 연희 중에 뽑기는, 엘리시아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뭐 과금 여부 떠나서 이 초월까지는 꼭 하는 게 좋고, 진짜 가성비가 말도 안 되는 캐릭터거든요. 어디에서든 쓸 수 있는 범용성도 있기 때문에 이 초월. 연희 같은 경우는 사실 기존 유저분들은 대부분 육 초월일 텐데 뉴비분들은 지금 복각 픽업할 때 이 초월 정도는 해주시는 게 좋긴 하고, 근데 신캐까지 뽑기가 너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연희 정도는 넘겨주시고 나중에 위시로 뽑아야 되니까, 연희는 지금도 위시에 뽑을 수 있고 엘리시아는 이제 위시에 추가되기 때문에 위시 소환권에서 뽑을 거다 뭐 이런 분들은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루드 관련해서 뽑아야 될지는 뭐 나중에 따로 또 영상 만들어 드리겠지만, 일단 이 초월 효과 보호마, 육 초월 효과가 와 이게 패시브로 치명타율 증가가 이게 상시로 백 퍼센트 적용되기 때문에 기존에 뭐 테오가 가지고 있는 패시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테오 같은 경우는 사실 평타에는 치명타가 없었는데 얘는 이제 뭐 평타, 스킬 전부 다 치명타가 뭐 방덱전이 아니면 잘 될 거기 때문에 핵심 딜러로 활용하려면 육 초월이 정말로 필요해 보이긴 하거든요. 우선은 루비라든지 뽑기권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트루드 뽑고 난 이후에 뭐 성장 같은 경우에는 뭐 말할 거 없죠. 뭐 강화, 진화, 뭐 스킬 강화, 궁극 강화 이러한 재화들, 뭐 재료들 필요하니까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스킬 강화 같은 경우 메인 딜러들은 사실 다 해주는 게 좋거든요. 트루드 같은 경우 평타에 스킬 강화하면 회복까지 추가되기 때문에 평타도 어, 전부 다 해주는 게 일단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문제는 트루드가 이제 어떻게 쓰일깐데, 자, 일단 만능형이라서 일단 카일과 같이 쓰려면 네, 카일은 공격형 세 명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와, 이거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일단 이제 플라튼 공덱에서는 야, 그럼 엘리시아가 빠져야 된다는 얘긴데, 와, 근데 엘리시아가 이게 씨씨 해제해주고 반각해주고 이런 부분들이 넘사라서 일단 뭐 테스트는 해보겠지만 플라튼 공덱에서는 빠질만한 캐릭은 엘리시아밖에 안 보이고요. 그리고 퓨어 공덱에서 트루드 활용할 때는 일단은 카일, 카구라, 파이 쓴다는 가정하에 콜트 아니면 엘리시아거든요. 근데 엘리시아는 또 반각이고 아군 유지력도 있어서 빼기가 좀 애매한데, 그럼 콜트란 얘긴데, 와, 콜트가 이제 빠질지 사실 뭐 오래 쓰긴 했거든요. 나오는 대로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트루드를 방덱에 만약에 쓴다 했을 때는 일단 빠질 수 있을 만한 캐릭터가 카르마 아니면 플라튼인데, 카르마로 초반에 이제 피 채워주는 거 좀 크고 데미지 굉장히 세긴 하잖아요. 이 자리에 트루드를 넣어서 사실, 사실 트루드 자체는 카르마랑 다르게 뭐 아군 힐이라든지 아군 생존을 돕는 건 없긴 하거든요. 뭐 자신 막경률 증가에 뭐 자신 보호막, 자신 행동 제어 면역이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패시브 스킬만 봐서는 거의 방덱에 굉장히 잘 어울려 보이거든요. 보통 감내에 막교 확률에 뭐 부활에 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뽑는 대로 이 부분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트루드 장비 같은 경우에는 메인 딜러들이 대부분 끼고 있는 추적자를 끼는 게 일단 베스트로 보이거든요. 암살자는 패시브 치명타가 백 퍼센트라 효율이 좀 떨어져 보이니까 웬만하면 추적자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라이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픽업이 안 나오고요. 위시로도 뽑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주 뒤에 위시로 나온다고는 하거든요. 라이언 자체가. 그래서 라이언을 뽑기로 뽑고 싶으신 분들은 위시 모아두시는 게 일단 좋고, 위시 이외에 뭐 소환권이라든지 합성에서는 라이언 나온다고 하니까 상결투장 재화는 초반부터는 모으기 좀 힘들 것 같아서 일단 라이언 관련해서는 조금 기다렸다 뽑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자, 신캐 이외에 준비해야 될 부분으로 우선은 공방, 세나체스 이제 이게 끝나죠. 레드 때문에 다들 하셨겠지만 혹시나 안 하신 분들은 이거 눌러서 위시 영웅과 팔십의 추가 보상까지 다 먹는 게 무조건 이득이니까 챙겨주시면 좋고, 그리고 시련이 이제 끝납니다. 시즌이 패치 들어가면 바로 초기화가 되고 끝나면 신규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밀어두신 분들은 클리어하시고 메달 따고 보상 받는 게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끝나는 게 시나리오 이벤트도 끝나죠. 뭐 깜빡하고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스토리뿐만 아니라 도전 전부 다 해야 되고 이제 교환까지도 안 한 게 있다 하면 점검 전에 무조건 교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열쇠라든지 전설용 소환권이라든지 뭐 뽑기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무조건 챙기는 게 좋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이번에 영지가 나오죠. 이십일 영지 나오기 때문에 이십 영지까지 클리어 안 한 분 계시면 클리어하시고 이십일 영지 일반이랑 악몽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쫄작 안 하더라도 관련 보상들이 있기 때문에 시간 있을 때 웬만하면 또 삼별로 밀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상급결투장이 나오는데 사실 상급결투장은 따로 준비할 건 없어 보이거든요. 뭐 기존에 기존의 결투장 덱이 그대로 뭐 공격팀 방어팀 넘어간다고 하니까 뭐 결투장 덱 뭐 한 번 더 체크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트루드 나오면 이제 트루드 넣고도 덱을 짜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또 덱 짜는 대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용되는 오를리 얘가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메인 결투장 마덱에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총력전에서는 진짜 무조건 쓰일 것 같아서 공격 개수였는데 다 생명 개수로 바뀌기 때문에 생명탱 위주로 좀 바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나오는 대로 한번 체크해서 사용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점이 조금 바뀌죠. 일단 토파즈 상점에 뭐 새로운 품목들이 추가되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뭐 과금 상품이라서 토파즈 있는 분들은 하루만 기다리셨다가 사성 악세 바꾸는 게 좋아 보이고, 그리고 결투장 상품도 추가인데 그 부분은 이제 상급 결투장 재화라서 나오는 대로 한번 체크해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업데이트 관련 내용들과 준비해야 될 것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